안녕하세요, 상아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인데요. 집에서 진짜 진짜 오랜만에 찍어보는 같이준비해요 영상인 것 같아요. 오늘은 하루가 좀 길었는데 아직 하루의 반도 끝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준비를 하고 외출을 해야 되니까 하면서 얘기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코스알엑스의 원스텝 모이스처 업 패드, 이걸로 피부를 살짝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오늘은 바로 다샤 언니의 결혼식 날인데요. 웨딩 파티를 저녁에 여는데, 연, 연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웨딩 파티가 저녁에 있는데 거기에 갈 거예요. 사실은 아까 오전에 미리 외출을 하고 왔는데 어, 에이치앤엠에 가서 친구한테 할인 쿠폰을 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쓸 겸 에이치앤엠도 갔다가 언니한테 줄 조촐하지만 <laughs> 웨딩 선물을 포장할 포장지? 박스? 이런 거를 사러 아까 오전에 나갔다 왔었는데 선크림만 바르고 안경 끼고 완전 추레하게 갔다 왔거든요. 그다음에 설화수의 수율크림. 어, 근데 어, 생각보다 에이치앤엠에 사고 싶은 옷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조금 과소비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좀 지체하고 집에 와서 이제 직접 포장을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어떻게 포장해도 너무 허접해 보이고 그래서 포장하는 데만 한 시간이 걸렸어요, 지금. 그렇게 큰 선물은 아닌데 그래도 포장이 중요하니까. 원래 저의 계획은 오늘 대림미술관에 가서 제가 씨제이 그 원포인트? 브이아이피 회원인데 전시 입장권을 무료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대림미술관 가서 전시를 보고 웨딩 파티를 가려고 했는데 음, 전시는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어차피 오늘 주말이라 가봤자 사람이 너무 많았겠죠? 라고 위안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스틸라의 원스텝 프라이머. 이거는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거예요. 피부를 좀 유들유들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프라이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언니가 드레스 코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드레스 코드가 칵테일 파티래요. 칵테일 파티. 근데 <laughs> 어, 토종 한국인에게는 그런 칵테일 파티라는 것 자체가 살면서 그렇게 많이 가본 적이 없잖아요? 도대체 칵테일 파티에는 무엇을 입고 가야 하나? 라는 패닉에 빠져가지고 옷을 고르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너무 또 막, 막 으아 막 이러고 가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너무 또 평범하게 입고 가면은 재미없고 다 흡수가 된 것 같은데 모공을 메워주고 이런 프라이머보다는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프라이머인 것 같은데 파운데이션이 잘 먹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촉촉해요. 어차피 제가 출발할 시간이 해가 좀 질 시간일 것 같으니까 선크림은 생략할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이 제품을 한번 써볼 건데요. 네이처 컬렉션 시그니처 쿠션. 사실 네이처 컬렉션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처음 접해봤거든요. 이게 신기한 게 쿠션과 브러쉬가 함께, 어, 들어있더라고요. 컬러는 이십일 호 핑크 베이지. 살짝 밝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씩만 얇게 발라볼게요. 오! 부케 꽃다발에 그런 꽃다발 향이 나요. 플로럴 향이라기보다는 진짜 그 생화의 향기? 그런 향긋한 향기가 나요. 오. 브러쉬의 퀄리티가 이렇게 직접 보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퀄리티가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거든요. 물론 디자인은 이렇게 대리석 느낌으로 굉장히 예쁘지만 근데 써보니까 붓자국이 안 남고 되게 얇게 잘 발리네요. 자기 브랜드가 지금 제작한 이 쿠션에 정말 잘 맞는 브러쉬를 잘 제작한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얇게 바르고 있는데도 커버력도 심지어 좋아요. 마무리는 내장된 퍼프로 두드려서 브러쉬 자국을 완전하게 없애줄게요. 다음에 컨실러로는 클리오의 팟 컨실러 리넨 컬러로. 아, 지금 제가 요번에 산 그 맥의 컨실러 브러쉬가 보이지 않아서 지금 이 브러쉬를 사용을 하는데, 제가 원래는 컨실러 브러쉬는 진짜 항상 이 브러쉬만 고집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맥의 컨실러 브러쉬를 영접하고 난 이상은 이 브러쉬가 성에 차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 루즈 파우더로 파우더 칠을 조금만 해줄게요. 로라메르시에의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요번에 이걸 언제 샀더라? 아무튼 면세점에서 이 파우더를, 어이구 너무 많이 나왔어. 피. 이 파우더를 구입을 했거든요. 좋아요. 좋은 것 같은데 막 하도 극찬이 많길래 저도 모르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기대만큼은 아닌 그런, 음, 느낌? 쉐딩은 투쿨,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코 쉐딩 할 때는 딱 중간 컬러를 사용해서. 오늘의 섀도우 베이스는 아멜리의 스텝 베이직 아이섀도우 발레리나. 아, 그동안 메이크업 영상에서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할 때 화면이 너무 멀어서 자세히 보이지 않는다고 피드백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이 정도면은 잘 보일까요?
그 다음에 메인 섀도우는 바로 요 헤라에서 요번에 일러스트 디자이너 분이랑 콜라보한 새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받은 지 꽤 됐는데 프랑스 다녀오고 막 뭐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야 써보게 됐어요. 블러셔랑 아이섀도우 키트 그리고 립 컬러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먼저 이 아이섀도우부터 써볼게요. 약간의 그런 홀로그램으로 반짝반짝 굉장히 예뻐요. 내부 컬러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은은하고 쉬머한 브라운 느낌의 섀도우 트리오예요. 가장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색깔이 굉장히 부드럽고 예쁘네요. 그 다음에는 여기 가운데 펄 입자가 아주 미세하게 더 굵은 골드 샴페인 컬러인데 여기 중앙 부분부터 내장되어 있는 팁 브러쉬를 사용해서 underline 중간 지점 위주로 그 다음에 가장 밝은 이 섀도우, 제일 밝은 컬러로는 눈 앞머리에다가 이거는 뭐 발랐을 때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하이라이터로 써도 예쁠 것 같은 컬러예요. 아, 눈썹을 안 그렸구나. <laughs> 뭔가 화면을 보는데 뭐가 계속 비어있다 했어. 이니스프리의 에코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삼 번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게요. 제가 원래 조금이라도 무른 타입의 브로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살짝 무른 타입인데도 제가 좋아하는 브로우예요. 오늘은 뭔가 눈썹을 두껍게 그리고 싶은 날이야. 눈썹을 만약에 좀 두껍게 그리고 싶다 할 때는 저처럼 여기 눈썹과 눈의 사이가 좀 좁은 타입이신 분들은 눈썹의 윗부분을 확장시켜 주시는 게 낫고, 눈썹과 눈과의 간격이 넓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를 확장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야 좀 이렇게 눈썹과 얼굴의 조화가 잘 맞춰지는 것 같아요. 됐어, 됐어. 다음 브로우 카라는 베네피트의 김미 브로우 일 번 컬러.
빠르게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아이라인은 디업이라는 브랜드의 실키 리퀴드 아이라이너 브라운 블랙 컬러로 그려줄 건데 제가 이렇게 붓 타입의 아이라이너는 사실 잘 못 그려요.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속눈썹, 제가 항상 사용하는 세 가닥씩 잘라놓은 속눈썹을 끝쪽에만 한 개 붙여보고 모자르다 싶으면은 두 개를 붙여줄게요. 음, 왠지 두 개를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키스미의 롱앤컬 마스카라. 맞지? 아니네. 볼륨앤컬 마스카라. 음, 그 다음에는 underline을 조금 그려줄게요. 삐아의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로즈 브라운 컬러로 underline을 슥 그려줄게요. 음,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냈고요. 채도가 많이 빠져있으니까 블러셔랑 립에 채도를 넣어줄 건데 블러셔는 짜자잔! 이거는 블러셔랑 하이라이터가 들어있는 듀오 제품인데 에펠탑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색감은 이렇고요. 블러셔 그리고 하이라이터. 제가 프랑스를 다녀와서 아직도 파리뽕에 취해서 살고 있는데 그 파리뽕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일러스트네요. 따뜻한 느낌의 핑크 블러셔인데 <laughs> 어떡하지? 가루 날림이 장난이 아닌데? 음. 거울로는 <laughs> 여기 너무 침침해서 정확한 색이 안 보이는데 일단 화면에서 봤을 때는 되게 예뻐요. 핑크색 장미가 생각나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이랬는데 밖에 나가서 밝은 데서 보면 <laughs> 블러셔 엄청 과하게 발라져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안 되는데. 턱에도 조금 쓸어주고 하이라이터도 한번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도 약간의 그런 핑크, 핑크색이 살짝 섞인 화이트 하이라이터 같아요. 콧대.
오, 광택 보이세요? 오, 섀도우도 나쁘진 않았는데 블러셔랑 이 하이라이터 듀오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언더살? 언더살? <laughs> underline이랑 애교살이 합쳤어. <laughs> 애교살에도 어, 펄땡이를 조금 얹어줄게요. 이거는 유명한 스틸라의 글리터 섀도우 로즈 골드 레트로라는 컬러예요. 이 정도로? 너무 과하게 바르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됐나? 마지막으로 립은 <laughs> 진짜 너무 깜깜하다. 이제 블라인더를 조금 걷어야겠어요. 제가 아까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블라인더를 치고 있었는데 블라인더를 좀 걷고 다시 올게요. 음, 블라인더를 좀 걷으니까 아까보다는 좀 밝아졌어요. 이제 립만 바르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헤라의 립 제품 이렇게 세 가지의 컬러거든요. 근데 지금 메이크업에는 뭘 발라야 예쁠까요? 이 약간 연한 장밋빛 핑크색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어, 뭔가 팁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휘어져 있어가지고 바를 때 입술에 착 감겨가지고 뭔가 느낌이 좋아. 지금도 예쁜데? 안쪽에다가 글램 퍼플 색깔을 발라서 약간 생기를 넣어볼게요. 너무 예쁜데요? 지금 딱 메이크업이랑 딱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거 두 개를 챙겨가서 이렇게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고요. 머리도 하고 옷을 갈아입어보고 올게요. 지금 나가야 될 시간이 임박해가지고 아주 급하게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입었던 티에다가 어, 롱 이렇게 레이스로 된 거를 레이어드 했는데 여기다가 아우터를 입고요. 액세서리는 이런 모양의 귀걸이를 하나 해줬어요. 그리고 가방은 파리에서 샀던 구찌의 디스코백 이거를 매줄 거고요. 오늘 새 신발을 신을 거라서 왠지 뒤에가 까지는 참사가 일어날 것 같으니까 밴드 두 개를 챙기고 립도 챙기고, 아, 립을 깜빡할 뻔했네요. 그리고 다샤 언니의 웨딩 선물을 챙기면은 준비 끝! 오늘도 이렇게 같이준비해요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어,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빠이빠이!